말씀의실재 유월 십팔 일 화요일. 모든 마귀에 대한 절대적인 통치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우리가 싸우고 있는 영적 전쟁의 실체를 밝히고 마귀 세력의 구조를 설명해 줍니다. 우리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영적 사악함을 상대합니다. 이 구절에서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하지 않고 하늘에 있는 영적 사악함이라고 한 점에 주목하십시오. 나열된 것 모두 악한 영이지만 일부 마귀들은 다른 것들보다도 더 악합니다. 그러나 마귀 세력의 구조가 어떻든지 그들이 얼마나 악한지는 상관없습니다. 사탄을 포함한 그들 모두 당신 발 아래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그 이름으로 기능하기 때문에 영적인 영역에서 더 우월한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탄이 어떤 권리도 가지지 못하는 빛의 왕국 안에 살고 기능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승리 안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마귀가 버틸 수 없는 예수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을 사용하여 항상 영광스럽게 승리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통치권을 행사하고 어디에서든 마귀를 쫓아내십시오. 당신의 나라, 도시, 마음, 환경을 책임지십시오.
당신의 삶을 책임지십시오. 사탄이 당신의 가정에서 날뛰는 것을 허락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사탄과 그의 지옥 무리보다 우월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사탄과 그의 졸개들에 대한 절대적인 통치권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고백. 나는 사탄과 어둠의 세력에 대한 권세를 가지고 빛의 왕국에서 살고 기능합니다. 나는 사탄의 세력과 활동을 제압하고 파괴하는 모든 능력과 권세를 부여받았습니다. 나는 지금도 예수님의 권세로 말하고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 계획, 목적이 확립된다고 선포합니다. 그분의 의가 사람들의 심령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과 사람들의 심령에 세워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유월 십팔 일 화요일. 모든 마귀에 대한 절대적인 통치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우리가 싸우고 있는 영적 전쟁의 실체를 밝히고 마귀 세력의 구조를 설명해 줍니다. 우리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영적 사악함을 상대합니다. 이 구절에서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하지 않고 하늘에 있는 영적 사악함이라고 한 점에 주목하십시오. 나열된 것 모두 악한 영이지만 일부 마귀들은 다른 것들보다도 더 악합니다. 그러나 마귀 세력의 구조가 어떻든지 그들이 얼마나 악한지는 상관없습니다.
사탄을 포함한 그들 모두 당신 발 아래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그 이름으로 기능하기 때문에 영적인 영역에서 더 우월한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탄이 어떤 권리도 가지지 못하는 빛의 왕국 안에 살고 기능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승리 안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마귀가 버틸 수 없는 예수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을 사용하여 항상 영광스럽게 승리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통치권을 행사하고 어디에서든 마귀를 쫓아내십시오. 당신의 나라, 도시, 마음, 환경을 책임지십시오. 당신의 삶을 책임지십시오. 사탄이 당신의 가정에서 날뛰는 것을 허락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사탄과 그의 지옥 무리보다 우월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사탄과 그의 졸개들에 대한 절대적인 통치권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고백. 나는 사탄과 어둠의 세력에 대한 권세를 가지고 빛의 왕국에서 살고 기능합니다. 나는 사탄의 세력과 활동을 제압하고 파괴하는 모든 능력과 권세를 부여받았습니다. 나는 지금도 예수님의 권세로 말하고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 계획, 목적이 확립된다고 선포합니다. 그분의 의가 사람들의 심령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과 사람들의 심령에 세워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유월 십팔일 화요일. 모든 마귀에 대한 절대적인 통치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우리가 싸우고 있는 영적 전쟁의 실체를 밝히고 마귀 세력의 구조를 설명해 줍니다. 우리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영적 사악함을 상대합니다. 이 구절에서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하지 않고 하늘에 있는 영적 사악함이라고 한 점에 주목하십시오. 나열된 것 모두 악한 영이지만 일부 마귀들은 다른 것들보다도 더 악합니다. 그러나 마귀 세력의 구조가 어떻든지 그들이 얼마나 악한지는 상관없습니다. 사탄을 포함한 그들 모두 당신 발 아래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그 이름으로 기능하기 때문에 영적인 영역에서 더 우월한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탄이 어떤 권리도 가지지 못하는 빛의 왕국 안에 살고 기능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승리 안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마귀가 버틸 수 없는 예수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을 사용하여 항상 영광스럽게 승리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통치권을 행사하고 어디에서든 마귀를 쫓아내십시오. 당신의 나라, 도시, 마음, 환경을 책임지십시오. 당신의 삶을 책임지십시오. 사탄이 당신의 가정에서 날뛰는 것을 허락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사탄과 그의 지옥 무리보다 우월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사탄과 그의 졸개들에 대한 절대적인 통치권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고백. 나는 사탄과 어둠의 세력에 대한 권세를 가지고 빛의 왕국에서 살고 기능합니다. 나는 사탄의 세력과 활동을 제압하고 파괴하는 모든 능력과 권세를 부여받았습니다.
나는 지금도 예수님의 권세로 말하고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 계획, 목적이 확립된다고 선포합니다. 그분의 의가 사람들의 심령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과 사람들의 심령에 세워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